안녕하십니까. 렌트카인의 김상혁 팀장입니다. 오늘은 요즘 많이 이용 중이신 장기 렌트카에 대하여 전반적인 질문을 주시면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기 렌트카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분들이 뭐 많이들 이용하는 건 다 알고 계신데요. 요즘에는 개인이나 프리랜서 분들도 많이 이용 중이세요. 그 이유는 개인분들은 뭐 세제 혜택이나 이런 건 없으셔도 보험이나 세금면 그리고 초기 비용 면에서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개인분들은 많이 이용 중이시고요. 프리랜서 분들은 뭐 개인 사업자와 마찬가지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, 하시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비용으로 떨구실 수 있어서 세제적인 혜택이 많습니다. 그래서 많이 이용 중이시고요. 개인분들은 뭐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이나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은 한테는 상당히 유리하시죠. 그리고 나중에 사 년 후나 뭐 삼 년 후, 뭐 육 년 후 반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주행거리가 많으실 경우에는 반납 주시는 것도 상당히 유리하십니다. 개인 사업자분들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이용하시는데요. 첫 번째 주행거리, 두 번째 보험 혜택, 세 번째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주행거리인데요. 만 킬로미터에서 무제한까지 선택이 가능하셔서 원하시는 키로수에 따라 선택하신 다음에 이용하시면 되시고요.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보험 혜택인데, 보험은 대표님, 사업자 대표님 포함해서 임직원들까지 다 운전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요. 세 번째로는 세제 혜택인데요. 세제 혜택은 물론 차량마다 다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법인인데요. 법인은 앞서 말씀드린 개인 사업자분들과 동일하시고요. 국내에 뭐 많은 법인들이 렌트카의 편리한 점을 아시고 많이들 이용하십니다. 마지막으로 렌트카는 대출 상품이 아니시고요. 리스는 대출을 일으켜서 이용하신 상품이기 때문에 렌트카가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유리하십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렌트카에는 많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렌트카입니다. 저는 메이저 렌트카사에서 한 약 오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. 오 년 동안 근무하면서 삼 년 연속 판매, 전국 판매왕을 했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시면은 저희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마치기 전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렌트카인의 김상혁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